예, 반갑습니다. 금속을 사랑하는 수강생 여러분, 성효경입니다. 이번 시간은 철강재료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망간강의 파괴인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고망간강 같은 경우에는 고변형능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수한 강도, 연신율을 가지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변형이 잘 되니까 어떠한 충격을 받았을 때 잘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충격 흡수 에너지에 대한 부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Twinning Induced Plasticity Steel, 그래서 이제 트윕강이죠. 이 트윕강 고망간강인데 이게 굉장히 충격에 잘 버티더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어떤 이런 다이나믹한 환경일 때, 자동차가 충돌한다라던가 이런 것과 같이 변형률 속도가 굉장히 높은 환경일 때 유효하다는 것인데, 그러면 우리 그걸 실험을 해볼 수 있는 게 충격 인성이죠. 그래서 샤피 충격 흡수 에너지를 측정을 해보게 되니까 굉장히 고망간강이 우수하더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샤피 충격 흡수 에너지 또는 이제 충격 인성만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게, 이 충격 인성 같은 경우에는 이 body 자체를 notched body를 쓰고 있어요. 그 notched body라고 하는 거는 이 여기에서 그냥 이 notch라고 하는 이런 어떤 우리가 그 조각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각을 해서 파준 형태니까 실제로 우리가 파괴 인성을 계산을 할 때는 어떤 균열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을 항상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cracked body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notched body로 보게 되면은 처음에 이 notch에서 균열이 생성될 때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되기 때문에 파괴 인성값과 정확하게 매치되는 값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cracked body에서 crack을 미리 만들어 놓고 실험을 하는 파괴 인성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라는 이제 그런 논의들이 있었고 계속 그런 주장들이 제기되었기 때문에 파괴 인성 연구를 하게 된 거죠. 또한 이제 차이가 있다면은 샤피 충격 인성 같은 경우에는 이런 환경도 굉장히 다이나믹한 환경이 되겠는데 파괴인성은 static한 환경, 천천히 하는 그런 상황도 다르고, 그다음에 장단점이 이제 샤피는 굉장히 쉬운 건데 근데 파괴인성 좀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파괴인성에 대한 값을 얻어야겠다라는 사람들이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파괴인성 시험을 우리가 이제 Fracture Toughness Test, K1C라고 이제 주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 K1C는 뭐를 생각하면 되냐면요. 여기에서 이 Linear Elastic Fracture Mechanics. 그래서 이 탄소성 파괴 역학 이거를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는 이 무슨 말이냐면 취성인 소재, 잘 파괴가 일어나는, 잘 깨지는 소재에 대해서는 이 시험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load displacement curve를 봤을 때 여기에서 이 어느 정도 이 영역에서 굉장히 뭔가 이 소성 변형이 될 것 같은 영역이 최소화돼야 되니까 이 Pmax에서 PQ를 아는 값이 1.1보다 작으면 아, 대략적으로 아, 이거는 이런 LEFM을 하자, 이런 그 K1C를 계산할 수 있다, 그 다음 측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망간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고변형능이잖아요. 변형이 많이 되니까 여기서 이제 load displacement curve를 얻어보게 되면은 엄청나게 높 차이가 나니까 1.2를 크게 넘어가 버리는 그런 값이 나옵니다. 이런 경우에는 K1C라는 실험을 할 수가 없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모드 자체가 Elastic Plastic Fracture Mechanics EPFM, 탄소성 파괴 역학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J integral 또는 J1C라고 하는 시험을 실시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파괴인성에서 보게 되면 어떤 여기에서 소재의 특성에서 봤을 때 이런 이 취성, 그 다음에 이런 그 다음 여기에서는 연성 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죠. 취성은 brittle, 그 다음에 연성은 ductile인데 brittle한 소재는 K1C라는 실험을 하면 되는 거고요. Ductile한 소재는 J1C라고 하는 실험을 하면 됩니다. 두 값은 어차피 서로 호환이 되거든요. 이렇게 계산을 통해 가지고 호환할 수 있으니까 J1C로 구해서 나중에 다시 역 변환해서 얻게 되는 K1C 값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KJ1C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차피 변환해 쓸 수 있으니까 충분히 그냥 쉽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고망간강에서는 무조건 J1C로 해야 된다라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J integral이라는 거는 이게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뭐 라이스라는 그 과학자, 그다음 베글리 렌즈라고 하는 과학자가 이제 이 J integral이라는 법을 이제 세상에 이제 도입하게 됐는데 이 crack이 있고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 contour를 이렇게 그어보게 되면은 자, 여기 빨간색 원은 이제 플라스틱 소성 변형한 영역이고, 그다음 파란색 영역은 그런 영역이 아닌 elastic한 영역이 되겠죠. 그래서 플라스틱과 elastic한 영역이 있는데 이 부분을 잘 적분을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아, 이게 우리가 원하는 파괴인성 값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게 J integral의 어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여기서도 load displacement를 얻은 다음에 나중에는 이 crack이 얼마만큼 성장했느냐, 그 다음에 J라고 하는 값이 어디에 해당되느냐라고 해서 이 포인트들을 다 찍어준 다음에 이 포인트들을 쭉 연결해서 이걸 power law regression으로 해가지고 쭉 연결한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일정한 점에서 이 값을 0.2mm offset line에서 쭉 연결을 해서 이 연결한 이 각도는 2 시그마 y인데 시그마 y는 항복 강도 더하기 그다음 인장 강도의 2분의 1이니까 이게 항복 강도 더하기 인장 강도만큼 쭉 올려주게 되면은 만나는 이 점이 바로 JQ라는 점, 이 점의 값을 읽어주면은 나중에 JQ를 나중에 J1C로 변환해서 파괴인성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일 중요한 거는 균열 길이를 어떻게 측정하느냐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이 균열 길이. 왜냐하면 여기 앞에 나와 있었던 것처럼 이 crack extension, 이 X축 길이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균열 길이를 측정하는 크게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이 이제 눈으로 관찰해서 균열이 얼마만큼 성장했는지 지켜보는 방법입니다. 근데 실제로 지켜보는데 지켜볼 때의 단점이 뭐냐면 tunneling이라 그래가지고 균열이 성장하는 걸 우리가 옆에서 보게 되면은 이 가운데 부분은 많이 성장을 하는데 이 끝부분은 별로 성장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실제 표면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눈을 뜨고 이제 표면에서 눈으로 보는 거죠. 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딱 쳐다보게 되면은 이 표면부만 보이는 거죠. 표면부. 그러니까 실제로는 더 깊이 자랐을 수도 있으니까 이 눈으로 측정하는 방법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 compliance method 또는 이제 여기에서 DCPD method 이런 방법들을 쓰는데 사실 제일 편한 방법은 DCPD method가 되겠습니다. 이건 Direct Current Potential Drop이라고 해가지고 자, 여기에 있는 이 시편이 저항값이 되고 여기에서 이제 전선을 연결해줘요. 전선 연결해주면은 V는 IR이잖아요. 그러면은 균열이 점점 성장하면은 단면적이 줄어드니까 저항이 증가하게 되겠죠. 저항이 증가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우리가 전류는 감소하고 뭐 이런 관계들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요 저항이 증가하는 그 관계에 따라서 우리가 그것을 다시 균열의 길이로 환산해서 얻는 방법이 이 DCPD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특허가 나와 있고 많이 쓰는 방법이 되겠고요. Compliance method는 뭐냐면 여기에서 두 개 이 시편을 가지고 load를 줬다가 뺐다가 줬다가 뺐다가 하면서 그걸 계속 그 그래프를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에서 포인트를 찍어 나가는 방법이 compliance method가 되겠고 조금 이제 어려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DCPD를 하면 제일 좋죠.
근데 DCPD 하면 좋은데 이게 어떤 상황이 되냐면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철강 소재 라인 파이프 X80이다 이러면은 이 potential이랑 load랑 이렇게 서로 간에 이런 상관관계를 가지거든요. 이 올라가는 만큼 올라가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시편을 잘 잘라보게 되면은 굉장히 이 모양이 딱 그대로 직사각형 모양 그대로 돼 있죠. 이렇게 쫙 그대로 돼 있으니까 아, 이게 뭐 그대로 계산하면은 이 균열이 성장하는 만큼 어차피 계산하면은 계산식이 잘 맞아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고망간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변형이 잘 일어나는 소재니까 이 표면부에서 변형이 일어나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이 일정하다는 가정을 만족해야 되는데 모양이 바뀌어 버리니까 아예 그런 가정이 위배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DCPD 방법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써야 되는 방법이 compliance method를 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compliance method라고 하는 게 원래는 굉장히 어려운 시험이에요. 왜냐면은 여기에서 이 시편을 가지고 이 포인트 하나, 여기 포인트 뭐 여러 개 찍혀 있잖아요. 이 포인트 하나 찍고 하나 찍고 이렇게 하는 게 시편 한 개거든요. 시편 한 개. 최소 시편이 지금 4개, 4개 이상 하라고 돼 있어요. 무조건. 4개 이상. 6개 하라고 돼 있거든요. 그 ASTM 보면. 그래서 6개 정도 하라고 돼 있는데 그럼 시편 6개 실험 다 해야 됩니다. 파괴인성 시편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어렵죠. 그거를 하기 어려우니까 실제로 하는 방법은 한 개 가지고 할 수 있어요. 한 개 가지고. Single specimen. 한 개 가지고. 한 개를 어떻게 하느냐. 자, crack이 점점 성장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load를 주었다가 unloading, reloading, unloading, reloading, unloading, reloading 하게 되면은 균열은 점점 성장하잖아요. 그죠? 균열이 점점 성장하면서 여기에 이 시그마는 E의 입실론 이렇게 이제 대충 관계를 본다라고 했을 때 보통 우리가 알고 이 E라는 게 사실은 stiffness 말하는 거고 반대로 이제 E가 아닌 어떤 이 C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C라고 하는 거는 이 E의 역수거든요. 이거 나 사실 이거는 이제 텐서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시그마분의 입실론 요렇게 되거든요. 요 상태가 나옵니다. 요 상태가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이거를 바로 우리가 compliance라고 하는 겁니다. Compliance. 그러니까 compliance에서 결국에는 뭐 이게 그 탄성계수 역수 같은 그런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역수 같은 개념이니까 생각해 보면은 이 기울기, 이 빨간색 선, 그 다음 파란색, 초록색 점점 기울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울기가 점점 달라지겠죠. 왜냐하면은 균열이 점점 성장하니까요.
균열이 점점 성장하니까 이 색깔마다 기울기가 다 달라져요. 기울기가 다 달라진다는 의미는 뭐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런 탄성계수에 해당하는 compliance 값이 달라진다. Compliance가 달라진다는 거는 소재가 달라지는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한 소재 가지고 5개 소재 한 거, 6개 소재 한 거, 7개 소재 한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요 방법을 쓰면 됩니다. Unloading, reloading 방법을 쓰면은 시편 한 개만 가지고도 우리가 J integral 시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 또 해야 되는 여러 가지 관문이 있는데, 뭐 side groove. 왜냐면 표면에 굉장히 plane stress 조건이기 때문에 이 사이드에 이걸 파주게 되면 plane stress를 줄여주고, 왜냐면 plane stress 때문에 변형이 엄청 일어났잖아요. 여기 변형을 좀 줄여주려면 표면을 좀 파주면 됩니다. 여기. 그래서 좀 파서 side groove를 좀 만들어 놓고, side groove 역할은 표면 파서 plane stress를 좀 줄여주고, 그 다음에 crack이 또 똑바로 갈 수 있도록 해주고요. 그다음 또 이제 프로그램 잘 써가지고 하면 됩니다. 이 프로그램 써가지고 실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미세 조직을 이제 그럼 볼까요? 그러면 고망간강이랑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 스틸, 뭐 우리 앞에서 봤었죠. 다 뭐 똑같은 austenite fully 가진다라는 거 잘 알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인장 강도 우리가 보면은 고망간강이랑 스테인리스 스틸이랑 보면은 온도에 따라 다 실험했거든요. 그래서 온도가 감소함에 따라서 강도는 증가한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slip system이 줄어들기 때문에 잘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항복비 같은 거 보면은 뭐 큰 차이 없어요. 왔다 갔다 하는 그 수준. 뭐 항복비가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스테인리스가 좀 낮죠. 저항복비가 고변형능이죠. 항복비가 낮다라고 하는 게 항복비가 낮을수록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항복비가 높을수록 약간 뭐 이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변형능이 어떤 게 더 좋냐라고 하면은 스테인리스는 한 이만큼이 변형될 수 있는 구간이라고 한다면은 고망간강은 한 요만큼, 영역이 이제 고망간강의 영역 요만큼, 스테인리스 영역 이만큼이니까 그 YR이 낮을수록 고변형능입니다. 뭐 그런 정도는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런 걸 알 수가 있고, 그다음 샤피 충격 흡수 에너지를 이제 샤피 충격 인성을 통해서 구해봤죠. 보면은 스테인리스가 뭐 약간 조금씩 다 더 높은 이런 상황을 나타냅니다. 고망간강보다 뭐 그래서 비슷한, 여기서도 이제 똑같은 것들은 이제 상온에서는 좋은 우수한 충격 흡수 에너지 나타내지만 여기에서 저온에 대해서 뚝뚝 떨어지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그건 없죠. DBTT는 없습니다. 이게 FCC이기 때문에 fully austenite니까 그냥 뭐 이게 봤을 때 대략적으로 한 뭐 이 밴드 안에 있는 거죠. 밴드 안에. 이런 게 FCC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BCC였다 만약에 BCC였다 그러면은 아예 이런 이 DBTT가 존재하겠죠. 이런 건. 그래서 이런 거는 BCC는 이렇게 되는 거고, FCC는 뭐 잘 안 보이시겠지만 다시 보이에 FCC는 약간 이런 트렌드로 간다라는 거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샤피 충격 시험을 한 이후에 우리가 파면을 보게 되면요. 여기서 파면은 상온에서 duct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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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ductile 하죠. 그 다음에 극저온으로 마이너스 100도 가도 뭐 꽤 ductile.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0도 꽤 ductile. 왜냐면은 극저온 가도 100이 넘어요. 100줄이 넘는 정도에 나오니까 다 ductile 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수한 인성을 나타낸다라는 거는 여기서도 또 한번 증명이 됐습니다. 우수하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파괴인성이랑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파괴인성 구하는 식이 사실 복잡해요. 그래서 J calculation 보시면 여러분 막 이렇게 뭐 식 다 계산해야 됩니다. 이거 다 계산 열심히 한 다음에 그래서 이걸 구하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여기 쭉 해서 JQ 값을 딱 구한 다음에 그럼 JQ는 뭐고 J1C는 뭡니까? 그럼 J1C는 plane strain을 만족하면 J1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J1C가 된다는 거는 plane strain이다. Plane strain이 되려면 두께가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두꺼워야겠죠. 두께가 두꺼운 J1C가 되고, 두께가 충분히 두꺼운가요? 라고 질문. 충분히 두께가 두껍습니까? B라고 하는 게 10JQ 나누기 시그마 Y보다 더 큽니까? 충분히 두껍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예, 충분히 두껍습니다. 라고 confirm을 받으면은 예, 그러면 J1C라고 쓰세요. 라고 되는 것이고, 아닙니다. 두께 좀 얇습니다. 그러면 아, JQ가 되는 거예요. J1C가 돼야만 진정으로 이제 약간 이제 뭔가 KS 마크 도장 찍기 꽝 이게 도장이 찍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JQ를 이제 구하는 방법들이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쭉 해가지고 여기서 이 2 시그마 y니까 아까 앞에서 나와 있었죠. 시그마 y라고 하는 거는 항복 강도 더 인장 강도 나누기 2니까 2 시그마 y는 그냥 항복 강도 더 인장 강도예요. 그래서 항복 강도 더하기 인장 강도 이렇게 해가지고 쭉 연결해서 JQ 값이랑 0.2mm에서부터 시작해서 만나게 해주면은 여기서 파괴인성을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재밌는 거죠. 파괴인성 구했어요. 그러니까는 스테인리스 스틸은 보시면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밴드 안에 들어있는 것 같고요. 근데 여기에서 고망간강은 아예 약간 요런 밴드가 나타나요. 요런 밴드가 나타나요. 그래서 보시면은 둘 다 사실 극저온에서 굉장히 둘 비슷한 값을 나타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샤피는 그냥 단순히 봤었죠. 여기서 기억나시나요? 샤피는 뭐 그냥 거의 비슷한데 여기에서는 그 스테인리스가 좀 더 다 무조건 압승하는 그런 뭐 더 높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여기에서 파괴인성은 좀 다른 이야기가 나오죠. 파괴인성은 오히려 상온에서는 고망간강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극저온에서도 나쁘지 않아요. 똑같은 값이에요, 스테인리스랑. 그래서 이렇게 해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샤피 충격 흡수 에너지만 보고 샤피 충격 인성만 보는 게 아니라 파괴 인성을 같이 봐야만 우리가 정확하게 이런 파괴가 일어날 때 이 저항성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파면 같은 거 보시면은 이게 이제 뭐 stretch zone width 이런 거거든요. Stretch zone 여기 써놔 있죠. Stretch zone width. Stretch zone, 어이구. 여기서 stretch zone width. 자, 이게 뭐냐면은 처음에 이제 균열이 이렇게 열리잖아요. 균열이 이렇게 열릴 때 그럼 처음 열리는 부분에 어떤 그만큼의 영역에 그만큼 균열이 열리는 영역에 어떤 그 흔적이 남아 있겠죠. 균열이 이렇게 열리려고 할 때 그때 그 개시에 대한 흔적, 그 흔적이 어떤 이런 식으로 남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위까지는 pre-crack이라고 하는 거는 피로 균열로 해서 균열을 내준 것이고, 이 밑에 stretch zone이라고 하는 게 균열이 딱 이제 열려서 이제 시작하려고 할 때 그 흔적을 찾아보는 거죠. 그게 다 남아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그 이후에는 완전히 이렇게 그냥 균열이 쭉쭉쭉 전파, 전파, 그냥 전파한 걸 알 수 있죠. 완전 전파했죠. 균열 쭉쭉 전파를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Stretch zone이 있고 균열이 뒤쪽에서는 전파를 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은 이 stretch zone width랑 파괴인성이랑 상관관계를 가져요. 그래서 파괴인성이 높을수록 이 stretch zone width가 넓습니다. 그래서 상온이 파괴인성이 높죠. 그러니까 stretch zone width도 넓고 극저온으로 가면은 stretch zone width가 좁아지죠. 왜냐하면 인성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 그림이 이제 이 핵심이 되겠죠. 고망간강에서. 그러니까 고망간강의 그러면 왜 파괴인성이 우수한가? 왜 파괴인성 우수한가? 자, 그러면은 이 잘라서 보는 거죠, 시편을. 자, 여기에서 이 시편이 이렇게 있는데 시편에 이 앞쪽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을 잘 관찰해 보는 거예요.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가. 그래서 이제 그 앞쪽 부분을 잘 잘라가지고 관찰을 잘 해보게 되면 실제로 우리가 뭐 이게 칠판에 자, 여기에서 균열이 이렇게 있으면은 균열이 있으면 여기 이게 소성 변형 영역이 생기거든요. 우리는 plastic zone이라고도 하고 소성 변형 영역, 영어로는 plastic zone.
근데 이게 실제로는 엄청나게 작아요. 이게 엄청 작아가지고 아까 우리가 J integral 할 때도 안쪽에는 소성 변형 영역이 있고 바깥쪽엔 이제 탄성 변형 영역이 있다라는 거 봤잖아요. 그래서 이만큼이 있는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작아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너무 크게 되면은 plane strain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작은 그 작은 상태로 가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그래서 이 스케일 되게 작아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우리가 small scale yieldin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작게 만드는 이 시험 자체를 우리가 파괴인성 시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괴인성 시험 자체에서 이게 굉장히 작아지는 거예요. 이 소성 변형 영역을 최소화해서 계속 가는 겁니다. 아니면 너무 그 값이 커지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은 파괴인성이라고 하는 값은 우리가 이 소재가 이 파괴가 발생할 수 있는 가장 미니멈에 대한 그 가장 보수적인 값으로 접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 값보다만 잘 높게 설계하면은 절대 파괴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개념으로 가야 되는데, 만약에 파괴인성 값이 그냥 한 뭐 굉장히 높은 값으로 설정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그 밑에서도 파괴가 발생할 수 있으면은 안 되겠죠. 그죠? 그럼 안 되기 때문에 가장 보수적인 값. 그러면은 소성 변형 영역이 이미 많이 있으면, 그러면은 소성 변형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파괴가, 균열이 전파하기가 힘들겠죠. 균열이 전파하는 것과 그 다음에 변형이 일어나는 것과는 서로 간에 이런 그 서로 싸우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변형이 많이 일어나면은 균열이 전파를 잘 못하고요. 그 다음에 균열이 잘 전파를 하면 변형이 잘 안 일어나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균열이 가장 잘 일어나는 상황을 우리가 고려해서 생각해 주는 게 바로 파괴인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소성 변형이 정말 작아지는데, 정말 크게 의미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망간강에서는 그 앞쪽 영역에서 소성 변형이 일어나는데, 그 소성 변형이 일어났을 때 이 twinning이 발생해버리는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트윗강이잖아요. 고망간강이. twinning이 발생하니까 굉장히 여기에서 ductile해지는 겁니다. 즉 우리가 트윈 영역을 살펴봤을 때 상온에서 엄청나게 트윈 영역이 한 뭐 이런 정도로 거의 뭐 100마이크로 정도 넘는 이런 상황들이 나타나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100도가 좀 줄고 마이너스 196도 가니까 좀 이제 이런 것들 알 수, twinning이 일어난 영역이 굉장히 좀 줄어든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twinning이 많이 생겨서 소성변 영역에서 twinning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파괴인성이 향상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망간강의 고변형력 특성이 파괴인성까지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했다라는 게 이번 시간에 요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summary 있죠. 뭐 summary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J integral 시험은 굉장히 적절한 시험이라는 거. 뭘 할 때 적절하다는 거죠? 이 고망간강과 같이 이 굉장히 그 인성이 우수한 소재의 파괴 인성을 측정할 때 엄청나게 유용한 시험이다. 굉장히 적절한 시험이다. 그 중에서도 compliance method를 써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여기에서 compliance method를 써야만은 이 CT 시편에서 그 시편, compact tension 시편에서 표면부에 변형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무조건 compliance method를 써야 된다라는 거 두 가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샤피 충격 흡수 에너지를 보게 되면은 당연히 온도가 감소함에 따라서 감소하는 현상이 고망간강이랑 스테인리스에서 동시에 나타나게 되겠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스테인리스가 고망간강보다는 훨씬 더 높은, 약간 더 높은 그 충격 인성 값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괴 인성 J1C 값을 보게 되면은 스테인리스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감소함에 따라서 천천히 감소하는 그런 값을 나타냈는데, 여기서 고망간강 같은 경우에 약간 그 두 가지 상온에서는 굉장히 높고 그다음 극저온에서는 좀 낮아지는 그런 상황들이 나타났었죠. 그래서 그걸 보니까 이 stretch zone이랑 파괴인성이랑 좀 좋은 상관관계를 가지게 되었고, 또 고망간강에서는 앞에 소성 변형 영역에서 굉장히 이런 twinning이 발생해가지고 plastic zone이 많이 형성되기 때문에 인성이 우수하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고망간강의 파괴인성까지 공부를 많이 마쳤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철강재료 이번 학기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또 이 시험을 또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동영상을 하나 더 업로드를 해서 시험 공부를 도와주는 그런 영상을 하나 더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또 시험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또 PBL 하시느라 고생도 또 많으실 텐데 이번 학기 좀 화이팅 하시고 그래도 제 강의를 통해서 하나라도 좀 더 알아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또 고생 많으셨고요. 또 다음 영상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